아니, 어느 또 또라이 새끼가 여기다가, 이거 지금, 자연 그 환경을 완전히 파손하려고 지금 봐봐요. 저 시멘트를 쓰다가 남은 거를 이거 버릴 데가 없으면 되게 애매하거든요. 여기도 지금 시멘트 한 푸대를 지금 한 푸대가 멀쩡한데 한 푸대를 지금 다 버렸어요. 이거 먼지 엄청나고 이게 살에 담은 세멘독이 있어요. 이거 먼지 봐봐요. 아, 이 또라이 새끼들 아니야. 이거 여기다가 이게 자연, 이게 얼마나 해놓은 건데 이거 지금 물 닿으면 또 바로 굳어버려요. 이거를 이 길가에다가 버리는 새끼들이, 아, 진짜 새끼들 이제 갈아 마셔야 되나 진짜. 두 푸대를 버렸네요. 두 푸대를. 이게 한 푸대를 터쳐갖고 버리고요. 이거 한 푸대를 지금 멀쩡한 건데 버렸어. 이거 지금 다 굳었네. 비 맞아갖고. 아, 참. 아니, 귤 껍질 해갖고 여기, 아, 귤 껍질 또 있네 여기도. 와, 여기 좀 뭐야 이거. 아, 새끼들 이거 뭐하는 새끼들이야 이거. 아니 또, 아니 여기 또 하이바 또 여기다 하나 또 누가 여기다 버렸네. 아니 어디 가도 씨발 공사한 놈도 하이바를 이렇게 잔뜩 버리네. 아, 진짜 이거 봐라. 아, 씨, 며칠 전에 또 했는데 또 지랄이네 이거. 아, 진짜 해도 너무한다 진짜. 아, 새끼들 이게 뭐야 이것도. 아, 이 지금 옆에 여기 잔디를 심었어요. 잔디 같은 거 이렇게 풀을 이렇게 심었거든요. 근데 이 새끼들 이거 세면 여기다 벗버렸네. 하, 생각이 없다. 아이고, 물이 흘렸다. 아이고, 깊어갖고.
안에가 상당히 깊어요. 이 옆에 한번 뭐 보여드릴게요. 깜짝 놀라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고양이 밥 주는데 바로 옆에가, 그냥 봐보세요. 이거 너무하지 않았어요? 아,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죠? 아, 옷 갖다 버리고 다라에 뭐 선풍기 뭐 해갖고 뭐 쓰레기, 음식물 쓰레기. 이게 쓰레기장이 아니에요. 이게 그냥 공터예요. 참 환장하다. 이게 깨진 유리버터 이렇게 갖고 이거 고양이가 이게 뛰다가 이게 걸리면 어떻게 되라고. 아유 참 진짜. 아, 너무하네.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애들 있잖아요. 벌금 안 물어. 벌금 뭐 내고 뭐 그런 거 안 시켜요. 그냥 쓰레기를 그냥 가둬놓고 쓰레기 처먹으라고 가둬놓고서 그렇게 해야지. 아, 진짜 이거는 벌금 낼 문제가 아니야. 이거는 똑같이 해야 돼. 아, 참 이러니 환경 오염이 되고, 어? 길고양이고 들에 사는 짐승들이 다 죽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죽는 거예요. 병에 걸리고 이런, 봐봐, 이게 깨진 유리 같은 게 엄청 많죠. 이런 거에 뛰다가 애들 발 잘리고. 아휴, 말이 안 나오네.
아, 지금 감자탕 고양이 여기 왔거든요. 애들이 되게 잘 먹어요. 오늘도 저기 5인분짜리 감자탕 그릇에다가 밥 가득 채워갖고 줬어요. 잘 먹었어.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